네, 여보세요? 아, 집사님. 아, 두 명이요? 아, 이번 주 해피데이에 와야 된다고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그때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 정말 스트레스 받아 미치겠네. 무슨 해피데이를 해마다 하는 거야, 해마다. 올해 벌써 10년째야, 10년째. 이제 데리고 올 사람도 없는데. 아휴, 이걸 어떡해. 데리고 올 사람도 없는데 맨날 전화 오지, 문자 오지. 받은 커피는 차에서 뒹굴어 다니는데 이걸 어떡해. 그리고 맨날 점령하자, 점령하자. 군대도 아니고. 아휴, 아무튼 데리고 올 사람도 없는데 생각을 좀 해봐야겠다.
여기는 걱정역. 걱정역에서 내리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내리시는 분은 혹시 잊으시는 걱정은 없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세요?
아, 제가 회사에서 인사발령이 있다는데 제가 일을 썩 잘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어제 팀장 눈치가 제가 아마 잘릴 것 같아요. 제가 애가 넷인데 얘들이 요즘 두 공기씩 먹어요, 두 공기씩. 먹는 거 가지고 뭐라고 할 수도 없고 통장 잔고가 비는데 담배만 늘어가고 있어요. 아, 그쪽은 왜 그러세요?
저도 걱정이 있어서요.
무슨 걱정인데요?
저희 아버지께서 몹쓸병에 걸리셨는데 평생 누워 계셔야 한대요. 저도 계약직이라 직장이 불안한데 하나 있는 집마저 팔아서 셋방으로 옮겨야 하나 봐요. 막막하네요.
누가 우리 고민을 해결해 줄 분 없나요?
여기는 슬픔역. 슬픔역에서 내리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분은 눈물을 닦을 물티슈는 챙기셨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나의 영원한 나의 남자.
내 옆에는 이슬이 너밖에 없다. 술은 이렇게 술술 자꾸 넘어가는데 왜 이렇게 하는 사업마다 다 이렇게 쫄딱 망하는 거야? 내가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데 내가 못 배운 티 안 내려고 얼마나 남들보다 열심히 살았는지 왜 이러는 거야 대체? 나 이제 더 이상 일어날 용기가 없어.
아저씨, 저 실패한 거 맞아. 목에 금목걸이가 너무 튀어. 여러분, 저 하나도 안 추웠어요. 저 하나도 안 슬퍼요. 저 하나도 안 슬퍼요. 괜찮아요. 우리 취향이 잘 안 나잖아. 괜찮아. 사실은요, 10년 동안 사귄 남자친구한테 차였어요. 아니, 내 짧은 머리가 그렇게 이쁘다고 나를 1년 동안이나 쫓아다니더니 우리 동네 머리 길고 얼굴 이쁜 이춘신 씨한테 갔어요. 영열이 오빠 돌아와. 오빠, 나 이제부터 머리 기르고 탁구도 배울 거야. 돌아와. 저는 괜찮아요. 저 하나도 안 슬퍼요. 저 괜찮아요, 아저씨. 금목걸이 튀다.
술안주를 세 발낙째 드셨으면?
여기는 아프역. 아픔역에서 내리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분은 잊으신 약봉지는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아이고, 몇 살이야?
15살이에요.
15살? 아줌마 아니야?
아무튼 좋을 때구만. 아이고.
할아버지 어디 아프세요?
아이고, 내가 몹쓸 병에 걸렸어. 아이고, 의사 선생님이 평생 병원에 누워 있어야 되나 보다. 아, 그런데 말이야, 내 몸은 괜찮아. 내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아. 우리 딸내미가 돈이 없대. 이거 내가 빨리 죽어야지. 이거 가세를 찢어지는구만. 찢어줘. 아이고,
전 차라리 아파서 죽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너무 머리가 아파. 왜 죽긴 왜 죽어? 아직도 젊은 나이구만. 저기 떨어지는 낙엽만 봐도 아휴, 기분이 좋을 때지.
전 지금까지 태어나서 공부밖에 한 게 없어요. 엄마도 공부, 아빠도 공부, 지금도 학원 가는 길이에요.
아이고, 공부하느라고 고생이 많네. 아이고, 참. 아이고,
아유, 신이 녀석 신이나.
안 되겠네, 못 가겠어. 아이고, 누가 우리 도와줄 사람 없나?
사람 없나요?
이번 역은 절망역, 절망역입니다. 사막역으로 환승하실 분들은 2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이번 역은 충민역, 충민역에서 내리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내리시는 분은 놓고 내리시는 물건이 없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유, 벌써 다 도착했네. 아, 시끄러워서 잠도 못 잤네. 아, 해피데이. 누굴 데려가야 되는지 생각을 해야 하는데, 어우, 아무도 데려갈 사람도 없고 어떡하지? 누굴 데려가? 아이, 못 살아 진짜.
걱정과 슬픔 그리고 아픔으로 인해 절망하고 있는 사람들, 이렇게 무심코 지나쳐버리는 모습이 우리 모습은 아닌가요? 충민교회 해피데이가 이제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아직 VIP를 못 정하셨다고요? VIP에게 거절당할까봐 말도 못 꺼내셨다고요? 나에게만 붙여주신 영혼, 지금이 그분에게는 간절한 기회일 수 있습니다. 기도하고 담대하게 찾아가 보세요.
네, 우리 해피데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힘을 내셔서 열심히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힘차게 구호했으면 좋겠습니다. 구호 준비! 구호 시작! 150! 150! 해피데이 1110 영적 고지를 점령하자! 점령하자! 점령하자!